Operation 정상 가동. 전기능 이상 없음. 명령 대기 중. 수리가 필요합니까? 엔지니어 생산 완료. Yes, Commander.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생산 완료. 작업 개시. 데이터 수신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Operation 정상 가동. 엔지니어 생산 완료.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작업 대기 중. 작업 개시. 엔지니어 생산 완료. 전기능 이상 없음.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지시 대기 중.
미온이 부족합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명령 대기 중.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되었습니다. 지시 대기 중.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개시. 명령 실행. 작업 개시. 수리가 필요합니까?
미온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대기 중. Operation 정상 가동.
공격 준비 완료.
데이터 수신합니다.
전부 쓸어버리겠어.
작업 대기 중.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명령 대기 중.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쿼크가 부족합니다.
지루하고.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Yes, Commander. 알겠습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대기 중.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지시 대기 중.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 아군이 공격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를 태워줄까? 누구든 상관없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실행하겠습니다. 명령 실행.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아군이 공격 아군이 공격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뜨거운 맛을 보고 싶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뜨거운 맛을 보고 싶나?
아군이 공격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여.
아군이 공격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개시.
전투기
공격 아군이 공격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뜨거운 맛을 보고 싶나? 가자.
아군이 공격 아군이 공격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뜨거운 맛을 보고 싶나? 누구든 상관없어.
데이터 수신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슬리는군.
Operation 정상 가동. 작업 개시. 실행하겠습니다.
거슬리는군. 가자. 누구든 상관없어.
아군이 공격받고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는 내 인생의 전부지.
데이터 수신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슬리는군.
데이터 수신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슬리는군. 이봐, 불이 필요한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뜨거운 맛을 보고 싶나? 누가 뜨거운 맛을 보고 싶나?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이봐, 불이 필요한가? 전투는 내 인생의 전부지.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두 처리해주지. 누구든 상관없어.
라저 에이치큐.
미온이 부족합니다.
라저 에이치큐.
수리가 필요합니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좌표 확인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는 내 인생의 전부지.
미온이 부족합니다.
해보겠어. 임무 수행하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계 확보. 발진 개시.
누구든 상관없어. 그 정도쯤이야. 모두 처리해주지.
미온이 부족합니다.
전투는 내 인생의 전부지. 모두 처리해주지.
미온이 부족합니다.
가자. 거슬리는군.
미온이 부족합니다.
전투 시스템 이상 없음.
미온이 부족합니다.
전투 시스템 이상 없음.
미온이 부족합니다.
라저 에이치큐. 임무 수행하겠다. 현대 보고하겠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임무 수행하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들의 좌표 데이터를 요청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해보겠어. 발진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임무 수행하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보겠어. 시계 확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임무 수행하겠다.